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이 말씀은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로마서 10장에 나오는 이 믿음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나누었던 말씀을 잠깐 먼저 좀 설명을 드려야 이해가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난주 토요일에 우리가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10장 10절을 읽었는데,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여러분, 마음으로 믿는 것과 입으로 시인하는 것 혹은 행동으로 드러내는 것은 둘 다 해야만 합니다. 입으로는 믿는데 마음으로는 안 믿으면 그것은 외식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마음으로는 믿는데 입으로 고백하지 않으면 그것은 비겁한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기왕에 예수 믿는데 진짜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외식하는 믿음도 아니고 비겁한 믿음도 아닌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복이 있는데, 로마서 10장 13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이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진짜 믿음이 무엇인지, 어떻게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여기까지는 어떤 신학자 모드로 이렇게 쫙 설명을 해왔어요. 근데 14절부터는 신학자가 아니라 전도자의 모드로 싹 바뀝니다. 그래서 제가 14절을 한번 읽어볼 텐데 이 구절을 읽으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어떤 단어가 떠오르세요? 전도. 그게 지금 바울이 하고 싶은 이야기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어 놓으셨고, 이게 은혜인데 이 은혜를 그냥 믿음으로 반응만 한다면은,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되는데, 문제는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들이 안다면은 분명히 믿을 것이다. 왜냐하면 기쁜 소식이니까. 근데 모르니까 안 믿는 것이고, 안 믿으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14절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여러분, 지난주에 강원도에서 큰 불이 있었어요. 감사하게도 이제 꺼졌는데, 여러분 집에서 불이 나면 어떤 번호로 전화해야 돼요? 119. 왜요?
거기에 소방관들이 와서 불을 꺼줄 것이다라고 믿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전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우리가 119에게 전화를 하면은 와서 불을 꺼줄 거다라고 믿게 되었을까요? 직감이에요? 아니죠. 어디선가 들은 거죠. 여러분, 그걸 어디서 처음 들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119에 전화를 해야 된다, 어디서 처음 들으셨어요? 저는 초등학교 때 학교에서 배웠어요. 여러분 그때 다 배웠잖아요. 119는 불 났을 때 신고하고, 그러면은 간첩은 113 다 알잖아요, 우리. 그때 배운 거예요. 그럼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누가 그 말을 해줬을까? 119에 전화하면 불 꺼준다고 누가 그랬어요? 저는 선생님이 그랬던 것 같아요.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부를 수가 있는가? 믿기 때문이 아닌가? 그럼 우리가 어떻게 믿게 되었는가? 들었기 때문이다. 그럼 어떻게 해서 듣게 되었는가? 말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은 누군가도 너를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야 그 사람에게도 믿음이 생겨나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우리가 누구누구 참 예쁘다 그럴 때 뭐 보고 예쁘다 그래요? 보통 얼굴 보고 예쁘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은 예뻐요, 미워요? 예뻐요. 예쁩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 예쁘다고 믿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얼굴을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무조건 예쁜 거예요. 여러분의 얼굴은 하나님의 기준을 통과한 얼굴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얼굴은 하나님께서 예쁘다고 보장하시는 얼굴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쁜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보면 사람은 사람 보고 이쁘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종종 나오는데 하나님이 사람 얼굴 보고 예쁘다 그런 경우는 성경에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누군가의 발을 보고 아름답다라고 하셔요. 왜 그러냐? 그 발의 겉모양 그게 뭐가 예뻐요. 근데 그 발이 좋은 소식을 전하러 다니는 발이니까 하나님은 그걸 보고 아름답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믿는 사람이 맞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이렇게 새벽에까지 이렇게 주의 전에 나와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러죠. 여러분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럼 여러분은 언제부터 믿게 되었어요? 저 같은 모태신앙은 날 때부터 믿었습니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그건 정확한 말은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것과 믿는 것은 같은 말이 아닙니다.
언제부터 믿기 시작했는가? 언제인지 어디서인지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후부터 우린 믿은 거예요. 물론 한 번 들은 것으로는 안 됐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교회 계속 다니면서 또 친구도 만나고 선생님도 만나고 부모님에게 혹은 목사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때로는 나도 모르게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너지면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된 거죠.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것은 원칙입니다. 여기에 다른 어떤 이론을 가져다 댈 수가 없어요. 그런 식으로 바울은 지금 믿음의 시작이 도대체 어디에서부터냐라는 것을 지금 찾아서 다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17절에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믿음의 시작은 그리스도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걸 들은 자가 언젠가는 믿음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옛날에 화학 시간에 물질을 쪼개면은 분자가 나오고, 분자를 쪼개면은 원자가 나오고, 원자를 또 쪼개면은 뭐 전자, 양성자, 원자 핵이 나오고 그런 이야기 배웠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믿음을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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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면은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것이 그리스도의 말씀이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믿음을 갖기 원하신다면, 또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하신다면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바울이 왜 믿음의 시작을 그리스도의 말씀에 두었을까? 다시 생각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는 수많은 믿음이 있습니다. 단순히 부모에 대한 믿음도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부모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셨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다 믿어요. 그러면 일단 그걸 믿고 나면은 마음이 푸근해지잖아요. 근데 그게 여러분을 구원해 주진 않아요. 요즘 날씨가 따뜻했다 추웠다를 반복하지만 겨울이 지나면은 반드시 봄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그리고 봄이 우리의 믿음대로 이렇게 오면은 그럴 줄 알았다. 그러면서 마음이 또 부근해지잖아요. 그런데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해 주지 않아요. 여러분, 모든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해 주지 않아요. 여러분, 구원을 주는 믿음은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에서만 발견되는 겁니다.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 의해서 시작되고 말씀에 의해서 통제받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열매를 거두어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때로 두 믿음이 부딪힐 때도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유대인들은 이런 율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는 미워해라. 이게 유대인의 율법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 하나는 모세가 가르쳐준 거고 하나는 예수께서 말씀하신 건데 두 믿음이 부딪혔을 때 우리는 어느 쪽을 따라야 됩니까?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때로 그것이 우리의 본능과 어긋나더라도. 지난주에 제 친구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면서 성도들이 이런 착각을 한답니다. 큰 교회 다니면은 자기 믿음이 좋은 줄 안대요. 여러분, 좋은 교회 다닌다고 믿음 좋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한사랑교회 다닌다고 해서 내가 믿음이 좋지 않겠느냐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과 입술과 삶을 인도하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몰랐던 그 할머니 권사님들은 어떻게 하는 거냐? 여러분, 그분들은요, 말씀 하나를 붙잡고도 깊이 붙잡았던 분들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종종 하는 말인데 여러분, 귀신이 믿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야고보서 2장 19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그들도 믿는데요. 그런데 귀신이 구원을 받을까요, 못 받을까요? 못 받습니다. 믿는데 왜 구원 못 받아요? 그들에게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없어서 못 받아요. 믿음은 있는데 말씀이 없는 믿음을 그래서 뭐라고 제가 부르죠? 귀신 같은 믿음. 믿기는 믿는데 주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순종도 안 하는 것. 여러분, 그리스도의 말씀에 분명하게 근거한 믿음을 소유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